오야르겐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골방테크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의자를 기존에 제닉스 제품을 꽤 오래 쓰고 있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상당히 만족하면서 사용해왔던 의자입니다. 엉덩이에 땀이 너무 차서 방석만 새로 깔았거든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 새로 준비했습니다. 우와. 우와. 역시나 제닉스에서 나온 ARENA-X 프리미엄 PC 체어입니다. 오, 비켜, 비켜, 비켜. 와, 진짜 박스가 무지막지하게 큽니다. 자, 이게 사이즈가 100이네요. 1m 80. 우와, 우와. 조립 매뉴얼이 있는데 요거 보면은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제가 이때까지 다 해봤지만. 자, 하나씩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ARENA-X 제어 체어만 해도 꽤 사이즈가 크거든요. 자, 앉아볼게요. 앉아서 보면은 그렇게 작잖아요. 키가 181인데도 그렇게 작은 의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두 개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사이즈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특히나 제가 엉땀이 좀 많습니다. <laughs> 그렇다 보니까 방석 하나 깔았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풀 메쉬 재질입니다. 전부 다 전체가 다 풀 메쉬입니다. 얘는 이런 가죽인데 비해, 그리고 팔걸이 <laughs> 사이즈 차이가 이만큼 나요. <laughs> 이건 요만한데 얘는 와, 진짜 엄청나게 사이즈가 큽니다. ARENA-X 같은 경우는 뒤로 180도 거의 누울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180도는 되지 않지만 정말 안락함을 확실히 편합니다. 팔걸이가 커서 그런지 전후 좌우 조절이 안 돼요. 단지 상하 조절만 되고요. 앞뒤 조절은 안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뒤 조절이 되고 이렇게 돌아갔거든요. 아마 얘가 좁으니까 아마 앞뒤 있는 거고 얘는 크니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딱 옆에서 보시면은 자, 이까지가 max입니다. 이까지가 max고요. 옆에 하단에 얘를 내리면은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거죠. 탄력도 괜찮고요. 이렇게 해서 뭐 영화를 볼 때 뭐 이렇게 영화 보셔도 충분할 것 같고, 평상시 작업할 때는 올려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높낮이, 지금 제일 낮은 건데 지금 181인 제가 앉았을 때 딱 맞아요. 솔직히 이게 제일 낮춰놓은 건데도 불구하고. 근데 높이게 되면은 끝까지 높이면은 앞꿈치 들어야 돼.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일 높였을 때는 이렇게 181인 저도 뒤꿈치를 들어야 할 정도로 높게 올라갑니다. 자, 다시 내려서 오, 진짜 이제 컴퓨터 할 맛 나겠는데요? 그리고 바퀴도 오, 진짜 부드럽다. 그리고 이 프리미엄 체어 같은 경우는 총 두 종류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메쉬 타입이 있고요, 이런 가죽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입맛에 맞게 메쉬 타입을 쓰셔도 되고 가죽 타입을 쓰셔도 되고, 그리고 요 같은 경우도 1년 반 동안 정말 만족하면서 잘 사용했는데 이 녀석도 에어 모델이라고 해서 얘랑 똑같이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메쉬 타입으로 구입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저같이 엉땀이 많은데 이런 타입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뉴 아레나 X 제로 에어 레드 체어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디자인 똑같은데 메쉬만 달려있는 겁니다. 자, 일단 일주일 정도 제가 한번 더 앉아보고 그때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회 뵙죠. 아, 좋다 이거 진짜. 자, 딱 거의 열흘 만입니다. 와, 딱 한 3, 4일 써보니까 딱 느껴집니다. 기존에 제가 얘는 이렇게 방석을 깔았었잖아요. 방석을 깔 필요도 없고 정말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진짜 3시간, 4시간씩 이렇게 편집하거나 게임할 때 앉아 있는데 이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진짜 제가 딱 원했던 그런 의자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딱 커서 제가 등치가 크잖아요. 제가 키가 181에 90kg인데 딱 어깨도 이렇게 딱 받쳐주고, 지금 얘 보이시죠? 얘가 어깨도 딱 받쳐주고, 이거 앉다가 얘를 앉으면은 얘도 의자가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얘를 앉았을 때도 크게 불편함이 없었는데 얘를 앉은 이후로는 얘는 너무 작은 느낌입니다. 물론 제가 얘를 1년 넘게 사용하면서 아무 불만이 없었고 단지 엉땀이 많다 보니까 방석 하나 까는 걸로 완벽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얘를 만난 이후로부터는 <laughs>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약간 아쉬운 게 요게 지금 여기 요추 있잖아요. 요 요추가 살짝만 더 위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제가 허리 받치는 걸 좋아하는데 얘도 보면은 제가 지금 얘를 보면은 살짝 올라가 있잖아요. 얘도 살짝 올려놨는데 이만큼 내려지가 않고 살짝 올려놨는데 엉덩이가 크니까 <laughs> 엉덩이가 쑥 들어가고 허리를 받쳐줘야지 조금 좋은 느낌인데 얘는 딱 보게 되면은 바로 밑에부터 바로 시작하니까 살짝 저한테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진짜 하나도 깔 일이 없는 그런 의자입니다. 아내의 소감을 약간 들어봤는데 확실히 편하긴 편하답니다. 근데 메쉬다 보니까 먼지가 많이 들어가고 이제 가죽이 아니다 보니까 먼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엉덩이든 등이든 땀이 안 차니까 앞으로도 무조건 메쉬로만 갈 것 같아요. 물론 땀이 없으신 분들은 오히려 가죽이 더 좋으실 수도 있어요. 네. 우와! 자, 작업 준비 끝났습니다. 자, 시트 트레이도 오, 기존 거랑 와, 잠깐 옆으로 빠져 있고요. 자, 제닉스는 진짜 좋은 게 이렇게 딱 보기 편하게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바퀴 5개, 그리고 쇼 보게 되면은 직접 조립할 수 있게 이렇게 육각렌치도 준비되어 있고요. 어디에 들어갈 볼트인지 확실하게 표현이 딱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게 이거 설치할 때 많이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뒤쪽에 이렇게 달리죠? 요 놈이 오른쪽을 바라보게.
자, 무조건 항상 기본적으로 손으로 먼저 좀 쪼아주세요. 자, 일단 시트 트레이 조립이 끝났고요. 이제 상판을 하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도 기존 제품에 비해서 상판 조립이 좀 쉬운 것 같아요. 상판 같은 경우는 먼저 상판을 이렇게 눕혀 놓고요. 얘를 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쏙 끼워주시면 끝나요. 엄청 간단해요. 여기서 이 큰 피스 두 개, 얘를 빼고요. 밑에 <laughs> 간단하죠. 두 개면 끝납니다. 자, 그리고 불가사리를 딱 대고 꽉 대고 뒤집어 주시고 쇼크를 여기다가 꼽아 주시고, 간단하죠? 이제 올리면 끝납니다. 얘를 여기다가 꼽고 의자를 세워주면은 끝! 완전 간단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